남편이랑 등산을 하러 갑니다. 하늘 좀 봐. 너무 예뻐. 계란이랑 아이스팩 다 녹았다. 짜잔. 하산 완료! 오늘은 사촌 언니 결혼식에 갑니다. 사진도 찍었어요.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만
밥 먹고 예식장에 있는 카페에 왔어요. 토요일 아침이 밝았고 남편이 잠깐 출근해야 된다고 해서 저는 운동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운동 끝나고 오늘은 또 친정에 가야 될 일이 있어서 좀 가려고 합니다. 소머리국밥 3개 포장했고 오늘 단백질을 못 먹어서 편의점에서 샀어요. 그냥 함량 제일 많은 걸로. 이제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운전을 하고 가야 돼. 짠! 엄마랑 또 토요일 순대국밥을 먹으러 왔어요. 아, 여기 정원입니다요.
아, 나 루이비통 있다. 어머, 이쁘다. 진짜 이쁘다.
<laughs>
알아야, 요리 쳐봐. 사진 하나 찍어줄게. 그냥 이쪽으로 앉아봐봐.
LF몰에 와서 북촌손만두 시켜봤습니다. 나는 비빔국수, 엄마는 만두 육개장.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3시간 12분이나 걸렸어. 오늘은 제 생일이어서 GLCT에 있는 아웃백을 가려고 왔어요.
파이어
와, 나 여기가 왜 이렇게 아파?
광대? 아, 어제 이거
어제 이거 뒤로 뒤로 당기는 거에서 그런가 봐.
잘 먹었나 보다. 여기도 아파?
와, 너무 아파. 어.
잘 먹었나 보다.
네.
먹어봐.
어, 너.
작년에 같은데?
작년 내 생일날.
너 생일날 뭐 먹었지?
여보 생일날?
처음 갔어요? 최고의 친구. 생일날 뭐 했냐고.
치킨 텐더 샐러드로 바꾼 식빵이에요.
거기 가도 돼? 그 옛날에
Garlic ribeye 스테이크랑 투움바 파스타.
그걸로.
신라면. 응?
왜 먹어봤나?
여기가 더 맛있지.
근데 해밀 모드 많지 않아 집에?
이따 음료수 오면.
감사합니다.
혹시 이거 소스 좀 더 주실 수 네.
네, 추가해드릴게요. 익힘 정도나 음식 맛은 좀 괜찮으실까요?
네네.
영수증이랑 제휴 목록 한 번만 참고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 누나가 사줄게요.
아니야, 오빠.
아니, 내가 사줄게.
할인 안 받아야겠다.
귀엽다.
매운맛 생긴 거야?
아니? 스타벅스 갔더니 사람이 엄청 많아가지고 못 가고 집 근처에 있는 투썸을 가볼까 해. 사진도 나왔어. 잠깐 해다가 아오에 아웃백 먹고 아이쇼핑 하다가 돌돌돌 돌고 돌아 투썸에 왔어. 이제 체력적으로 너무 딸려서 오래 놀지 못해. 그치? 저희가 갑자기 어제 이제 나트랑을 가게 돼가지고 어렸을 때는 생일이면 파티도 하고 많이 했는데 이제는 큰 케이크보다는 조각 케이크가 더 좋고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케이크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조각 케이크가 더 좋아. 근데 그 리조트 가서는 헬스를 할 건데 거기선 안 할 거야. 거기서 수영할 거야.
그래서 운동하자. 우리 가면
오늘 케이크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케이크 샀잖아.
안 먹고 싶어 이제 케이크.